자, 앞에 영상을 안 봤던 사람들은 앞에 영상을 봐야 돼. 그래야 무슨 말인지 이해를 할 수가 있어. 이번 영상에서는 앞에 영상에서 말한 것처럼 상상을 하면 왜 원하는 것을 얻을 수 있는지에 대해서 과학적으로 합리적으로 이유를 알려줄 거야. 그리고 왜 우리가 부자가 되고 싶어 하는데도 불구하고 부자가 안 되는지에 대해서 이야기해 줄게. 내가 오늘 말하는 근거는 대뇌 생리학이나 진화생물학 등 과학적으로 밝혀진 이론의 바탕을 두고 있어. 일단 우리가 돈을 사용한 역사는 얼마 안 돼. 그에 비해서 인간의 욕망은 인류의 탄생과 함께 시작이 되었어. 그래서 우리의 뇌는 돈을 벌기 위해 프로그램이 되어 있지 않고 여유롭게 살기 위해서 프로그램이 되어 있다는 얘기를 먼저 해두고 싶어. 돈이란 뭘까? 돈은 우리가 원하는 걸 갖기 위해서, 우리가 원하는 걸 하기 위한 교환권이야. 문화상품권하고 똑같은 거지. 돈을 쌓아두면 가치가 없어. 이걸 뭔가로 바꿨을 때 가치가 있는 거야. 나는 현재 먹고 사는데 문제가 없어. 놀러가고 먹을 거 먹고 적당히 욕심을 안 부리면 전혀 문제가 없어. 근데 여기 문제가 있다는 거지. 갖고 싶은 게 있다는 게 바로 문제야. 이것 때문에 괴롭다는 거야. 욕망이지, 욕망. 이걸 어떻게 하면 가질 수 있을까? 이게 우리들의 현실적인 문제라는 거야. 원하는 걸 어떻게 가질까? 어떻게 보면 되게 쉬워. 욕망이 있고 꿈이 있으면 그에 걸맞는 사람이 되고 그렇게 되면 돈을 손에 넣게 된다라는 이야기야. 자, 과학적으로 이야기를 해줄게. 인간의 뇌는 갖고 싶다라는 걸 자기한테 끌어들일 수 있도록 설계가 되어 있어. 우리 뇌는 1초에 한 3억 번 정도 일어나는 신체의 화학 반응을 조절해서 신체 기능을 주관하는 자율신경계라는 부분이 존재를 해. 그 중에서도 대뇌 변연계에서는 자동 목적 달성 장치를 내장하고 있어. 이 자동 목적 달성 장치는 앞에 영상에서 말한 성공의 법칙이란 책에서 나온 자동 성공 메커니즘하고 똑같은 거야. 쉽게 얘기를 하면 우리가 아침에 회사를 가기 위해서 출근할 길을 어떻게 가는지 고민을 안 하잖아. 이 자동 목적 달성 장치에 목적이 입력이 되면 알아서 발이 척척척척 움직여서 복잡한 길을 헤쳐나간다. 이게 바로 자동 목적 달성 장치라는 거지. 앞에 놓여져 있는 연필을 잡겠다라는 생각을 하면 팔이 알아서 자동으로 움직이지 이두박근을 어떻게 움직이고 삼두근을 어떻게 움직인다 이렇게 생각을 안 하잖아. 이렇게 어떤 목적을 입력하면 자동적으로 성공으로 간다 라는 것들이 자동 목적 달성 장치라고 하는 거야. 우리 잠재의식에 의해서 목적에 맞는 행동을 하게끔 되어 있어. 그리고 대뇌를 감싸고 있는 RAS, 즉 세망신경계라는 곳에서는 필요한 정보와 그렇지 않은 정보들을 걸러내는 역할을 해. 예를 들어서 영업사원이 좀 손님을 많이 늘려야겠다 라는 고민을 하기 시작했어. 그렇게 되면 자동 목적 달성 장치에 의해서 영업 기술을 향상시키자 라는 목적이 입력이 돼. 그러면 RAS에 의해서 영업 기술을 향상시키는 정보를 감지하게 되어 있어. 이를테면 신문에서 영업 기술에 관한 책 광고가 눈에 팍 띄게 되어 있고 영업을 잘하는 선배의 솜씨를 무심코 관찰하는 우리를 발견할 수 있다라는 거야.
그리고 그걸 습득하게 되어 있어. 그리고 동시에 자동 목적 달성 장치에 의해서 무의식적으로 그런 행동을 취하게 되어 있어. 그리고 수많은 아이디어들이 떠오르게 되어 있어. 어떻게 하면 영업 기술을 더 늘릴 수 있을까? 자기 혼자 계속 고민을 하게 되어 있다는 거야. 그러면서 답을 찾게 되어 있다라는 이야기지. 자, 부자가 되고 싶어 하는 사람들은 많아. 그런데 현실적으로 안 되는 사람들이 더 많아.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부자가 되고 싶다라는 그 목표가 가짜 욕망이었기 때문이야. 먹는 걸로 예를 들어볼게. 맛있는 게 먹고 싶어. 이거는 가짜 목표야. 싱싱한 광어회를 초장에 찍어서 먹고 싶다. 바다를 보면서 먹고 싶다. 이런 먹음직스러운 광어회를 떠올릴 때 우리 발걸음이 자연스럽게 횟집으로 가게 되어 있어. 선명한 이미지를 떠올릴 때 진짜 욕망은 사람을 움직이게 하는 강력한 힘이 된다라는 얘기야. 도끼를 봐도 이해가 돼. 도끼가 가난해서 꼭 자기 집을 갖고 싶어 했다고 했잖아. 그래서 부자가 됐다고 했잖아. 근데 그럼 다른 가난한 사람들은 뭐야? 이런 사람들은 부자가 되고 싶다는 막연한 목표를 두었기 때문에 그래. 그냥 막연하게 좋은 차를 타고 싶다 라는 생각은 그냥 막연한 기대감이야. 이 정도로 해서는 우리의 자율신경계를 자극할 수가 없어. 막연한 기대감은 우리 뇌가 필요하다고 인정을 해주지를 않아. 우리가 우연히 누군가의 통장에 찍힌 10억이란 돈을 봤다고 해봐. 이 숫자를 보고 아, 이 사람 부자구나 라고 생각할 수는 있어. 이거는 합리적이고 이성적인 판단일 뿐이야. 이걸 보고 아, 나도 부자가 되고 싶다 라는 욕망이 일어나기는 힘들어. 자, 이런 경우를 생각해봐. 내 눈앞에 어떤 빨간색 포르쉐가 멈춰섰어. 그리고 이쁜 여자가 내려. 그리고 운전석에서는 남자가 내려. 이때 어떨까? 부러움이라는 감정이 생겨. 그 감정과 함께 욕망이 일어나는 거지. 그 차가 할부건 리스건 합리적인 판단을 안 해. 그러니까 감정을 불러일으키고 욕망을 불태워야 된다는 거야. 그래서 사람은 서울로 와야지 성공한다는 옛말이 진짜 맞는 말이야. 강남에 와야지 진짜 그런 장면을 많이 목격을 하게 돼. 그 음악의 신이라는 프로그램에 나왔던 이수민이라는 여자 연예인, 녹색 스포츠카를 끌고 다녀. 그런 걸 자꾸 봐야지 욕망이 생긴다는 이야기야. 사람의 뇌는 합리적으로 나는 부자가 되어야 된다, 이렇게 해서는 욕망이 일어나지가 않아. 사람의 뇌는 어쨌건 생존을 위해서 동물적인 본능을 관장하는 오래된 뇌가 있어. 이걸 낡은 뇌라고 부를게. 그리고 사람과 동물의 차이점으로는 감정이 있지. 이 부분을 맡는 쪽이 새로운 뇌라고 부를게. 자, 먼저 이 낡은 뇌가 하는 일은 근원적인 욕망을 관장하고 있어. 배가 고프면 무언가를 먹고자 하는 그런 본능. 다시 말해서 쾌적하게 살고 싶은 가장 기본적인 욕망. 이 낡은 뇌는 뇌하수체라고 불리우는 자율신경계의 중추를 가리켜. 이것의 역할은 생명 유지야.
체온을 지키고 심장을 움직이고 호르몬을 조절하는 기능을 하는 거지. 이 자율신경계에 있는 자동 목적 달성 장치와 그 밖에 다른 생각들도 낡은 뇌에 의해서 영향을 많이 받아. 낡은 뇌의 역할은 어디까지나 쾌적하게 살아간다는 목적을 염두에 두고 그 역할을 하는 거야. 아무리 이쁜 여자가 있어도 배가 고프면 먹고 싶은 욕구를 우선시하는 거야. 그렇지 않으면 생명이 위험해지니까. 그러니까 남자가 바람을 많이 핀다. 그러면 일을 빡세게 시키고 밥을 조금 줘라. 자, 그렇다면 간절히 원하는 목표가 있는 사람들은 어떻게 해야 될까? 진짜 간절한 목표가 있는 사람들에게는 이 목적이 이루어지지 않으면 쾌적하게 살아간다는 목적도 달성하기가 힘든 거야. 그 사람 뇌가 그렇게 받아들이는 거야. 그러니까 도끼가 진짜 좋은 집 아니면 못 살겠다, 이렇게 간절하니까 이 뇌가 받아들인 거야. 포르쉐를 갖고 싶은 욕망이 부자를 만드는 거하고 똑같은 원리야. 그 차를 타고 다니면서 자기가 할 수 있는 멋진 생활들을 생생하게 떠올리는 거야. 그게 내 삶인 것 같고 현재 내가 그렇게 하고 있는 것 같고 그렇게 하면 안 될 것 같이 간절하게 바라라는 거야. 부자가 되길 원했는데 부자가 되지 못한 사람들은 부자가 지금보다 조금은 더 낫겠지 라는 막연한 기대감으로 출발을 했기 때문에 그래. 간절히 원하는 근원적인 욕구에서 시작된 목표가 아니라는 거야. 그렇기 때문에 낡은 뇌에서는 아, 이거는 살아가기 위해서 꼭 필요한 목표가 아니구나 라고 생각을 해서 그냥 생각만 하고 끝나는 거야. 60이 먹어도 70이 먹어도 욕망이 있는 한 우리의 낡은 뇌는 언제까지나 탐욕스럽게 작동할 거야. 내가 영상에서 말하는 거는 부자가 되고 싶으면 자동차를 원해라 이 이야기가 아니야. 각자 취향에 맞게 시계, 카메라, 가방도 상관없어. 해외여행도 괜찮고 다시 공부를 시작하는 거, 지금 있는 돈으로 새로운 사업을 시작하는 거, 이런 거 등등 돈으로 가능해지는 일이면 무조건 좋아. 중요한 거는 돈 자체가 아니라 돈에 의해서 가능해지는 것을 욕망의 목표로 삼아라 이 말이야. 이 욕망이 진정한 꿈의 모습이야. 우리 인류가 현재까지 살아남을 수 있었던 이유는 꿈이 있었기 때문이야. 아프리카를 떠나서 유럽으로, 아시아로 대규모로 이동한 것은 쾌적한 생활을 위해서 간 거야. 목표가 있다면 수단은 자연히 갖춰지게 돼 있어. 문제는 많은 사람들이 수단과 목적을 착각하는 거야. 부자가 돼서 원하는 것을 손에 넣었을 때 즐겁게 즐기는 사람이 얼마나 될까? 더 벌기 위해서 옹졸해지고 인색해지는 거지. 돈을 벌었기 때문에 행복한 것이 아니야. 돈을 사용해서 원하는 것을 손에 넣었기 때문에 행복해지는 거야. 그래서 돈이 교환권이라는 거야. 자, 돈은 사용하기 위해서 버는 것이다 라는 전제 조건이었어. 돈을 사용하면 즐겁고 기쁘다는 걸 꿈으로 삼아야 해. 우선 우리는 부자가 아니라 돈을 쓸 줄 아는 사람이 되어야 돼. 그렇게 해서 부자가 되는 게 그 편이 훨씬 빠르고 훨씬 즐겁게 살아갈 수 있고 원하는 걸 이룰 수 있고 그 과정에서 부자가 되는 것뿐이야. 자, 이 정도 말했으면 시크릿이나 앞에 성공의 법칙보다 더 과학적으로 이야기를 했다고 봐. 자, 이해가 안 갔으면 다시 한번 돌려보고 좋아요와 구독도 꼭 눌러주길 바래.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